안녕하세요. 대구 달서구의 중심 본리네거리에 단 하나 프리미엄 주거복합단지가 들어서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신세계건설이 만든 빌리브라디체, 단순한 아파트가 아닌 작품입니다. 신세계건설 빌리브 시리즈의 고급화 전략이 집약된 단지, 신세계건설의 자부심 빌리브라디체 지금 소개합니다. 교통요지로 알려진 본리네거리 중심에 있어 생활 편의성과 접근성이 매우 뛰어나고 남대구 IC와 달구벌대로 및 와룡로가 인접하여 차량 이용 시 대구 시내 및 외곽으로의 이동이 용이하며 버스 노선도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우수합니다. 홈플러스 성서점, 이마트 감삼점, 롯데백화점 상인점도 차량 10분 내외 거리에 있고 본리네거리 인근 상권이 활발해 음식점, 병원, 은행 등 다양한 편의시설도 밀집되어 있습니다. 최대 5bay 판상형 구조로 채광과 통풍이 탁월하며 자연광이 가득한 거실과 최고 천장고는 우물천장까지 2.73m의 압도적 개방감과 팬트리, 세탁실, 보조주방이 연결된 원스톱 동선으로 호텔급 수납과 설계, 복도, 현관, 주방 곳곳에 워크인 창고로 수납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고 채광형 드레스룸과 건식 습식 분리형 욕실 구조로 위생과 실용성까지 두루 갖춘 곳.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 시설로는 100평대의 피트니스 센터와 GX룸, 80평대 실내 골프 연습장과 120평대의 습식 건식 사우나 게스트하우스 등 이 모든 것이 당신의 일상을 더 가치있게 만들어줄 빌리브 라디체의 커뮤니티입니다. 총 606세대 49층의 고급 주거복합단지, 84에서 192제곱미터까지 다양한 평면으로 실거주자와 투자자 모두가 만족하는 신세계 빌리브라디체. 지금이 아니면 이 기회를 다시 만나기 어렵습니다. 지금 바로 모델하우스로 방문 예약하세요. 감사합니다.